5시 10분 지금부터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주로 제가 하는 업무가 그 해외 쪽 일이 많다 보니 제가 밤에 자는 사이 새벽에 뭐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업무를 계속 하잖아요. 그래서 이메일들이 좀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무지하게 많이 왔네요. 자, 일어나. 학교 가야 돼. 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가방 들고. Bye, kiddo. Have a good day.
Bye, Daddy.
어, 안녕. 제일 중요한 걸 해야 돼. 아침에 시작을 하는 제일 중요한 거. 잠깐만. 형도 커피 한 잔씩 뽑아줄까요?
네, 저희도 그럼 커피 한 잔 가지고
네, 뽑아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일과를 이렇게 아침 8시부터 쭉 해서 잠깐 점심 약속, 짬 있고 오늘은 불행히도 저녁 10시까지 일정이 있네요. 네, 아니 뭐 매일 그러는 건 아닌데 제가 하는 일이 그 해외 cross border M&A다 보니 그 한국이 퇴근 시간이어도 <laughs> 유럽에서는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쪽에는 또 conference call이 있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CNN하고 그다음에 폭스 뉴스를 봐요. Hey, baby, how are you?
Very good, thank you.
아, 이번에 하는 회의는 저희가 신규 업무를 수임하기 위해서 클라이언트가 저희 사무실로 들어오세요. 저희가 전문용어로 pitch한다고 표현하는데 매각 자문을 저희가 클라이언트한테 피칭하는 세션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지금 클라이언트 전화, 다른 분도 전화 잠깐만요.
네.
Hey guys. Hey.
그냥 얼굴
Sorry. <laughs> 오랜만에 봐갖고 구 선생 어떻게 지냈어요? Project Island, what's going on?
Yeah, so currently we're working on two things simultaneously.
흥행은 마케팅 흥행은 잘 되네. 15군데나 들어왔으면 지금. 그죠? 중국, 베트남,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그 동남아 지역 및 중국에서 지금 최대 관심사는 거죠. 지금 뭐 휴가 계획은 있지 않았었나요? 우리 선생님 휴가 계획 있었죠?
네.
좋겠다. <laughs> 부럽다. 농담이야. 갔다 오세요. 우리 그런 거 뭐라고 안 그러잖아.
Hi, good morning.
Hey, good morning. Hey guys.
A list of all the ones that have shown interest.
The ones that have shown interest and an NDA signed or not signed, whatever it is, right? Just sort of track list of that.
On the investor list? Yeah. Thank you.
Thanks, guys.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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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iao. 자주 먹는 간식 <laughs> 초콜릿. 열심히 몇 날 며칠 밤을 새서 만들었는데 뜩 던져주면 의미가 없잖아.
네.
그래서 그게 어떻게 이제 우리가 클라이언트가 어떻게 사용하고 내가 어떻게 사용하고 그런 비주얼하게 좀 봤으면 좋겠어서.
약간 구조로 얘기를 하면 약간 좀
다음 또 call이 있어서 또 call을 하면서 이동을 할 계획입니다.
네, 일과를 다 마치고 이제 집에 들어와서 씻고 옷을 갈아입고 하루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저도 오늘 바빴네요. 하루를 정리하는 의미에서 시원한 맥주 한 캔을 까고 마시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건배 수고하셨습니다.